올해 들어 미국 연준의 고강도 긴축 정책과 이에 따른 경기 침체 우려로 글로벌 자산시장에서 변동성 높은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향후 투자 방향성을 고민하시는 투자자분들에게 적합한 상품을 하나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미국 주식시장의 대표적인 지수인 나스닥 100 지수와 미국 달러 표시 단기 채권을 3대 7 비율로 혼합하여 동시에 투자하는 상품인 킨덱스 미국 나스닥 100 채권혼합 액티브 ETF입니다. 전 세계에서 각 자산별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미국 주식과 미국 국채에 한 번에 같이 투자할 수 있어 간편하면서도 효율적인 미국 투자법을 제시하는 국내 유일의 상품입니다. 금리 변동성이 높은 요즘 같은 시기에 초단기채에 투자하여 금리 민감도를 축소할 수 있고 달러 표시 주식과 채권의 통화인 달러화에 대한 노출을 통해 달러에도 동시에 투자하는 효과를 지닌 킨덱스 미국 나스닥 100 채권혼합 액티브 ETF에 대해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투자 관점에서 왜 미국이라는 국가를 주목해야 하는지부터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먼저 미국 주식시장은 글로벌 주식시장에서 전체 시가총액의 약 40%로 1위를 차지할 뿐만 아니라 해외 기업의 상장까지 활발하게 진행 중인 글로벌 최대 규모의 시장입니다. 그리고 핵심 기술력 보유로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 경제를 주도하며 타 주식시장 대비 강한 회복력을 통해 안정적인 성과 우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적극적인 주주 친화 정책을 실시하여 주주가치 제고에 힘쓰는 등 성숙한 자본시장 구조가 형성되어 있죠. 여기서 나스닥 100 지수는 애플, 아마존, 메타 플랫폼스, 알파벳 등 핵심 기술력을 보유한 글로벌 기술주가 대거 포진한 시장입니다. 마찬가지로 글로벌 채권 시장에서 달러 표시 채권도 약 40%로 압도적인 비중을 자랑하며 그 중에서 미국 국채는 약 55%를 차지하는 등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이 풍부한 채권에 해당되며 미국이라는 국가의 지위를 감안하면 위험도가 매우 낮은 편인 안전자산으로 대우받고 있습니다. 연이은 달러 강세에 따른 기대감도 요즘 투자자들이 미국 채권을 선호하는 큰 이유이죠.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식도 채권도 미국에 투자하지 않을 수 없는데 이번 기회에 국내 최초로 미국 대표지수와 달러 채권에 한 번에 투자할 수 있는 킨덱스 미국 나스닥 100 채권혼합 액티브 ETF에 한번 투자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킨덱스 미국 나스닥 100 채권혼합 액티브 ETF는 비교지수 나스닥 100 US T-Bills 3070 인덱스를 초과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active ETF입니다. 이 지수는 나스닥 100 지수와 미국 단기 채권 지수인 S&P US Ultra Short Treasury Bill and Bond 지수의 일간 변화를 3대 7 비율로 반영하여 분산 투자하는 지수로 USD 환 노출형입니다. 종목수는 7월 말 기준 나스닥 100은 102종목, S&P US Ultra Short Treasury Bill and Bond Index는 89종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수의 정기 변경은 나스닥 100의 경우 12월 세 번째 금요일, S&P US Ultra Short Treasury Bill and Bond Index는 매월 마지막 영업일에 이루어집니다. 그럼 다음은 이렇게 위험자산인 주식과 안전자산인 채권에 골고루 분산 투자했을 때 장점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킨덱스 미국 나스닥 100 채권혼합 액티브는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한국투자신탁운용의 채권 전문 운용역이 시장 상황에 맞는 효과적인 액티브 운용으로 채권 하부지수 S&P US Ultra Short Treasury Bill and Bond TR Index 대비 초과 성과 달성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펀드 내 채권은 평균 만기 1년의 단기채 구성으로 금리 민감도 최소화를 추구하며 금리 변동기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서로 상관관계가 낮은 위험자산인 주식과 안전자산인 채권의 3대7 투자로 주식 100% 투자 대비 변동성을 크게 낮추면서도 안정적인 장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요즘 투자자들이 관심이 많은 분야, 퇴직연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퇴직연금은 계좌 내 주식 등 위험자산 투자 비중이 70%로 제한되어 있어 나머지 30%는 채권이나 채권혼합 등 비위험 자산으로 구성해야 됩니다. 이때 킨덱스 미국 나스닥 100 채권혼합 액티브 ETF를 비위험 자산으로 활용하면 주식 노출도가 보다 높은 위험 추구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고, 반대로 100% 전체를 킨덱스 미국 나스닥 100 채권혼합 액티브 ETF로 구성하게 되면 안정 추구 포트폴리오 연금자산 운용이 가능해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킨덱스 미국 나스닥 100 채권혼합 액티브 ETF는 투자 성향에 따라 다양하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는 자산 배분형 ETF입니다. 여러 경제 국면 변화와 극심한 변동성에 매번 대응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요. 뛰어난 장기적인 성과와 낮은 변동성으로 장기성 자금 운용에 적합한 킨덱스 미국 나스닥 100 채권혼합 액티브 ETF에 한번 투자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